해루질하러 가자.
어!
호기심이 많은 효주는
효주는요, 바다에 있는 것은 다 캐고 싶은데 징그러워요.
음, 음. 아, 징그러워.
다 캐고 싶은데 뭔지 알고 싶은데 징그러워.
음, 징그러워요.
엄마 이것 봐봐요.
음. 오, 있어요?
있어요.
오, 잘하네.
여기!
음. 오, 잘했어요. 오, 크다.
엄청 크다.
와, 크다, 진짜. 오, 잘했어요. 명주? 명주? 여기도 있네.
경주?
효주 이거 해봐. 옳지, 색깔 틀린 거. 와, 두 개 있다.
두 개 있다.
우와.
호랑이?
부럽지? <laughs>
내 가족인 것 같아요.
오.
엄마랑 아기예요.
아흥, 득템.
땡.
훗. 오, 나왔다. 오, 잘했어요. 오, 진짜 크다, 그지? 빵빵.
여기.
우와, 이 가족이 총출동했어. 우와, 득템. 예쁘게.
누가 이기는지 보자.
누가 이겼을까?
내가 졌다.
<laughs> 오빠가 이겼다.
응, 정설이.
오, 여기도 있다.
보세요.
와보세요. 이거 잡고 갑니다. 오, 우와. 효주처럼 이쁜 거 골랐네. 오, 축하해요.
내가 더 커.
오, 졌어.
<laughs> 누가 더 큰지.
누가 더 큰지.
당연히 효주가 큰 거 아닙니까?
쌍둥이 아닙니다. 효주승.
효주 색깔도 효주가 예쁘잖아.
<laughs> 응. 엄마가 졌어.
<laughs> 완전 입을 꽉 다물었어요.
오, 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서?
내가 잡았어.
어디서? 오, 다 크네. 오, 이겼어, 효주가. 오, 효주승.
사실은 아빠가 알려줬어요.
아빠가 알려줬어요? 어? 오?
효주가 잡았어.
<laughs> 아빠가 잡았어요.
<laughs>
<laughs> 너무 빠른 거 아니? 여기도 있네, 여기.
재밌네. 내가 다 이겼구만.
다 이기고 왔어요?
이게 왕크다. 보니까 작은데?
그 중에 왕크다. 왜? <laughs> 왜 놀랬어?
잡았어.
에, 저런. <laughs> 좋아서?
감히 나를 잡다니.
미안해요.
난 삐졌어. 흥.
삐졌어.
여기가 잘 잡는다고 소문났는 애가 맞는가?
아, 싸웁니다.
여러분, 효주가 잡았대요.
<laughs> 효주가 잡았어요. 저도 잡았어요.
내가 이겼어. 아니다, 졌어.
오, 조개구이.
와, 크다.
오, 크다, 크다.
누가 이겼는지?
승, 효주 승. 오, 나 발견. 오, 오, 이거 나와 있는데? 오, 이거 나와 있어. 골뱅 나와 있었어.
<laughs> 여러분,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오, 아, 왜 뺏어가?
엄마 영웅이 됐어요.
오, 보여주셔야지.
보이는 거 아니었어요?
오, 엄마가 발견했다고.
아니야!
제가 발견했다고요.
엄마가 약속했잖아요.
오, 효주가 발견했다. 진짜? 어디 발견했어? 우와, 현우가 발견했어. 우와, 우와, 보여주세요. 우와, 우와, good이다, good.
아,
오, 오, 말랑말랑. 오, good.
와우. 잘 안 보였는데 진짜 잘 봤어.
이거 느낌 최강이다.
어떻게 봤대? 오, 오,
그냥 뭔가 살짝 튀어나온 게 있었어.
어? 이거? 오, 지나갔어. 지나갈 뻔했어. 혹시? 어, 진짜다. 우와! 오, 지나가다 옆으로 봤어. 오, 득템. 우와. 우와, 우리 효주. 우와, 조개 먹고 있었어. 우와. 기분이 어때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조개 먹고 있었어. 식사 중이었어요.
다 먹었어요, 얘도.
다 먹었어, 조개를. 우와, 배부르겠다.
배부르니까 우리도 배부르자.
어우, 좋아. Good. 우와, 어디? 우와, 드디어 또 나왔다. 오.
움직인다.
우와. 힘, 힘.
왜 이렇게 커?
우와, 웬일이야.
아빠, 털 다 젖었어.
우와.
대박.
우와, 아까 거보다 더 크다, 그지?
예쁘다.
예쁘다. 축하해요. 한번 해봐. 오, 딱딱하다. 이거 봐라. 조개판자리인 줄 알았다, 그지?
잠깐만요.
우와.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네네네.
제가 이렇게 확인해봤어요.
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적은 거죠.
있더라고요. <laughs> 잘했네요. 오, 우와.
뒤에는, 와! 뒤에는
뒤에는, 오, Good.
우리 아버님.
어디야? 하나 오다 주었어요.
여기.
오다 주었다. 우리 하나 바이러스 좋아서 춤추는 것 봐. 우와. 우와. 현우 잡아요.
오빠, 잡을 시간이야.
잡아.
잡아.
오. 후루룩. 이야, 쩌. 우와. 오. 오, 깨끗하고 예쁘다, 그치? 오, 기분 좋아요? 우와. 잘했어요. 이거요. 오. Oh my God. 뚜루라라딴. 예. 우와. 우와. 이거 손 여기 있어요. 우와, 용감하게 손으로. 우이. <laughs> 슝슝. 우와.
다 색깔이 다 예뻐요.
다 예쁘지?
여기 갑자기 말랑했다가 딱딱해졌어요.
잘했어요. 골뱅이 맞아? 오호, 모래범벅이. 오, 맞다, 맞다. 오, 우리 효주가 죽은 거지. 그지? <laughs> 템. 우와. 우와, 지대로다, 지대로다, 그지? 우, 우리 효주 거. <laughs>
여기에 투명 모래다가 <laughs>
효주가 죽으면 다 효주 거. 우와.
말랑한 게 여기에다 숨고 여기 딱딱한 게 있어요.
쏙 들어갔지, 그지? 보여주세요. 오, 이제 막 나오나 보다, 그지? 좋아요.
개봉 박수!
개봉박두. 예. 와, 느낌 좋아? 말랑말랑? 오, 완전 놀잇감이네. 그지?
네.
웅차.
우와, 우와, 깜짝이야. 아, 화면이 흔들릴 정도로. 우와, 깜짝이야. 잘했어요. Good.
<laughs>
오, 여기 있다. 퍼주세요. 퍼주세요.
둘, 셋, 넷.
네. 우와, 식사 중이었어. 우와.
다 먹었나?
다 먹었나?
다 먹었다.
올려주세요, 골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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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골뱅.
하이, 골뱅. 오, 긁어, 긁어. 오, 귀요미다. 슝. 해줄 거야, 해줄 거야. 그지? 무조건 해줄 거야. 오, 오, 귀엽다, 그지? 우리 호주가 귀여울까? 골뱅이가 귀여울까?
조주. 개봉.
개봉.
수.
박수! 오유, 우유유.
짜잔.
우와. 우와, 밝다. 우와. 잘 보이네. 짜잔.
뒤에는요.
뒤에는요. 오, 잘했어요. 하트. 오, 불망탱이. 오늘의 조과.